음, 안 먹어봤는데.
간은 어때?
음, 음, 맛있어. 아,
먹어, 딸이 먹어. 쩌쩌쩌쩌쩌.
먹어봐, 지구야. 짜잔.
진짜 아무 맛도 안 나지?
응.
참기름 살짝 발라줄까?
그래. 아, 끊었네. 오, 바로 냄새 엄청 좋아지는데. 참기름 국수예요. 지금
여기 간장 반 스푼 들어가면 진짜 맛있는데.
조금만 줘봐, 그럼.
그죠?
응. 오, 냄새 봐. 바로 좋아졌어. 지금 밥도 열심히 먹고 국수도 먹자. 어때, 어때? 밥이 술술 넘어가요. 잘 먹는데? 밥?
그렇나?
응, 죽 아니어도 조금 먹네, 이제. 응. 아, 엄마도 오랜만에 국수 먹으니까 맛있네. 아무것도 안 해도.
음, 맛은 있어졌어?
응, 아까보다 맛있네. 응. 아. 응. <laughs>
어이구, 김지호 국수 먹을 줄 모르네.
아까 막 잘 먹던데?
한, 한 줄씩 조금씩 줘봐봐.
응? 빼네, 지가.
너무 길어서 그런가?
아, 김지고는 꼭 호로록파가 아니네. 끊어파야, 끊어파. 엄마랑 똑같네.
어, 김지구 면치기 못하네.
면치기 하지 마소.
면치기 안 좋다.
그래. 시끄럽다. 아, 맘마 줄까? 어디 보자. 냠냠. 아.
그렇지. <laughs> 입에서 그냥 빼뿐다. 지금은 국수가 재미가 없나 봐. 자기 밥은 더 있는 거야?
음.
음. 이거 얼만큼 재서 준 거야?
백오십.
음. 국수를 전혀 안 먹어가지고.
국수를 좀 더 맛있게 해주면?
어떡해?
좀 더 짭짤하게.
아, 글쎄. 아따, 곰탕 잘 먹네. 놀, 논다 그냥.
해주기나 해볼까?
지금 엄마 봐봐. 봤지? 지구도 해봐. 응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보여주니까 바로 따라해. 그렇지. 어디 갔지? 여기지롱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진짜. 지금 여기 많다. 여기도 많다. 김주가 여기다 숨겨놨네. 많다 여기. 오!
이거 비벼서 줘봐. 그리고 안 먹으면 자기 먹어.
아. <laughs> 국수 패대기! 지구, 패대기 치는 거 아니고 냠냠 먹는 거야. 냠냠. 와, 너무 진한데 이거 뭐야? 설마 계란이야?
아니?
엄마 봐봐. 그럼 이 친구들 치우고. 간간한 걸로 줄까? 간간한 거 근데 너무 간간한디?
맛있나?
아니? 어, 뭐 맛이 없진 않은데.
다진 마늘 들어가면 김주가 매워할 것 같아서.
아, 어, 어, 어.
다진 마늘 들어가면 맛있디, 그때부터.
맛있겠지. 무조건 맛있지. 이거 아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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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지구, 엄마 봐봐. 어, 옳지. 또 해볼까? 자, 응, 응, 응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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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이고, 잘했어요. 에, 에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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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엄마도 먹을까? 엄마? 아, 음. 자기 얘 먹는 거 직관적나 봐.
귀여워?
진짜 귀여워. 입술이 진짜. 봐봐, 이렇게 길게 주잖아. 응? 자. 점점 짧아진디. 옳지, 옳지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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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옳지.
어떡해?
<laughs> 귀엽지? 응? 다 버려. 어떻게 해야 안 버리지? 어쩔 수 없나? 지구 처음엔 그런 거래. 조금씩 조금씩 더 많이 먹겠지. 아, 또 국수 한 입 먹어볼까?
음, 얘- 얘는 맛있나?
오.
그냥 먹을만하네.
음, 음, 음. 오, 점점 잘 먹는데 스킬이 느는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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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잘했어요. 지구가 냠 먹어봐. 응. 아, 그렇지. 옳지. 자, 이게 면이 참기름을 많이 발라서 미끄덩미끄덩 해야 슉슉슉이 잘 되네.
음. 음.
지구가 냠 먹어봐.
약간 이제 먹는 재미가 있나 본데 좀? 입으로 잘 가져가네.
냠. 오? 냠. 엄마 냠 먹어?
어, 어, 얼마 전에 뭐였지? 죽이었나? 이거 입고 했던 거 죽이었나?
응, 죽. 아, 리조또.
어. 아, 리조또, 아, 리조또보다 훨 낫다. <laughs>
아직까지 머리를 안 만졌다.
좋았어.
암. 두 건 해줄까? 아, 두 건을 싫어하는 것 같아가지고. 지구야, 냠냠. 버리는 거 아니고 냠냠. 냠. 옳지? 옳지?
<laughs> 아, 어떡해.
저 끝에 쏙 들어가는 게 귀엽지 않아?
어.
응.
네.
옳지.
어, 어떡하지?
너무 귀여워요. 아! 가뜩이나 귀여운데 애교 부리면서 먹으면 더 귀엽잖아. 근데 자꾸 버리는 게 이걸 귀여움을 반감시키고 있어, 김지구. 어떻게 생각해?
안 귀여운디 전혀.
어, 자꾸 이렇게 버리면 안 귀여운디.
오.
내 겹이다! 옳지? 약간 씹으면서 삼킨다. 나름 내 겹을 주니까. 아, 잘 먹었다.
잘 먹나? 오늘 매트 다들 내고 씻어야 되네. 닦아야 되나? 어, 머리야.
감사한 줄 알아라. 김지구가 이런 거 할 수 있을 정도로 건강한 게 얼마나 감사한 건데, 그치?
좋아서 그러는데? 어.
오.
음.
응? 우찌, 우찌.
김지구 찡긋 한번 해줘.
그 싱그러운 찡긋?
어.
네가 엄마 봐봐. 안 해주네?
그거 아닌디.
네가 엄마 봐봐.
<laughs>
원조는 다르구만? 아, 자리 잘못 잡았다.
왜?
하필 이 식탁이랑 매트랑 막 제일 닦기 어려운 자리에 있어가지고.
따!
<laughs> 지구야.
못 자겠노 이래 된 거.
그래.
하고 싶은 대로 해라.
아, 여기 사이에다가 뭐 비닐을 깔았으면 그 김장 매트 아까 나 다이소 갔을 때 생각났는데 나왔을 때 생각나서 그냥 나왔거든.
조그마한 비닐 그냥 모르겠다.
오늘은 그냥 닦자.
그래. 뭐 어떻나?
그래. 집에 둘이나 있는데 뭐 이 정도도 못하겠어?
그래.
지구야. 이거 봐. 아. 어, 지구 먹어. 자. 봐봐. 이렇게 긴 거 주잖아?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라간다.
옳지. <laughs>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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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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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고. 지고, 지고, 지고. 이제 너 면이 없어, 면이. 안 되겠다. 아니야? 알았어. 기다릴게. 여기 있어. 하나밖에 안 주니까 소중해서 버리질 않는구만? 계속 손에 쥐고 노는구만?
밥 하나 더 넣으면 아니다. 요것만 먹고 말지 뭐.
그렇다기엔 오늘 너무 먹은 게 부실한디.
난 케이크 먹었는데.
아, 자기 말고 나.
내가 느끼기로는 딱 저거 하나에 라면 하나 딱 끓여서 같이 딱 먹으면은 딱 적당히 딱 포만감이 딱 오는 게 살이 딱 찔 것 같은데.
라면 안 먹을래.
음, 오케이 오케이.
지구, 갑자기 왜 또 여기에 관심을?
나도 라면 별로 안 땡겼어. 어, 귀여워. 귀여워.
나는 얘가 아, 깝깝해서 싫어. 좀만 더 하고 있어. 어?
뭐야? 제법인데 많이 컸는데.
그냥 풀어버리는데? 민주가 진짜 많이 컸다. 와. 나는 얘가 이렇게 왼손으로 버릴 거라 생각 못했어. 당연히 오른손으로 다 버릴 줄 알고 여기 자리를 잡았는데.
음.
<laughs>
왼손으로 다 버려버렸네. 요즘 뭐 왼손잡이세요?
그러게, 평소에 오른손 많이 쓰면서 국수 버릴 땐 또 왼손 쓰네. 아?
어떡하지? 저 입술?
엄마 줄 거야? 가만있습니다.
옆에서 보면 입술, 입술 진짜 굉장하디.
옳지, 옳지 잘해. 옳지 잘해. 옳지. 응.
옳지. 옳지 먹어. 이제 그만 먹을까? 지금 많이 먹었어. 밀가루는 또 찬성질이니까.
이건 뭐야?
아, 고맙습니다.
채소 폼 양쪽으로 있는 거?
이거 아. 어, 그만 먹을 거야? 국수 줘? 국수? 어메. 아, 배부르다. 잘했어, 김지구.
잘했다.
그래도 이 정도면 완전 깨끗한디?
느낌이 되게 특이한가 보네.
아, 그래서 그러는구나. 뭐 하나 했다. 음. 아, 잘했어요. 김지구 박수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의 국수 체험 끝. 하이파이브. 그래.
좋았어.